안녕하세요. 지간선 버스의 거리별 통행자 분담을 통한 운행 효율성 평가를 주제로 연구를 진행한 박성현, 김정서 조입니다. 연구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사 년 대중교통 체계 개편으로 지간선 체계가 새롭게 도입되었습니다. 거점 연결, 장거리 운행 등의 측면에서 각각의 역할을 달리하는 지간선 체계가 현 시점에서 과연 효율적으로 운행되고 있는지 재고가 필요한 시점이며, 본 연구에서는 장거리 승객의 빠른 운송을 담당하는 간선버스가 이러한 목적에 걸맞게 운행되고 있는지, 이를 간선, 간선의 모든 오디에 대해 발생할 수 있는 편익 비용 중심으로 분석해보고자 하였습니다. 하나의 간선 노선에 대해 발생하는 오디에서의 통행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가정할 때 해당 간선을 이용하여 오디를 경유하던 승객들의 승객 감소로 인한 편익, 그리고 기존에 그 오디를 이용하던 승객들이 다른 버스를 이용하면서 발생하는 추가 대기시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각각의 통행시간 감소 증가분을 아래의 표에 나타난 시간가치 비용으로 환산하였습니다. 편익 항목으로는 구체적으로 해당 오디에서 승객 승하차 시간이 감소하여 발생하는 제차 인원의 통행시간 감소 편익, 그리고 차내 혼잡도 감소로 인한 추가적인 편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항목으로는 기존 이용자들의 대기시간이 증가하여 발생하는 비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한 편익과 비용으로 비씨 ratio를 구하고 비씨가 일보다 큰 오디들에 대해서 각각의 오디 길이를 곱한 뒤 다시 비씨의 합으로 나누어 비씨 크기에 따라 가중평균된 오디 길이를 구하였습니다. 이렇게 지표를 구하여 거리 단위로 된 지표를 구할 수 있었고, 이는 각 노선에서 발생 가능한 편익이 주로 어떤 길이의 오디에 몰려있는지를 설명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지표를 기준으로 상위 열 개의 노선과 하위 열 개의 노선을 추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계산하였을 때 해당 지표는 노선 길이와 매우 높은 상관관계를 가져 각 노선의 전체 운행 길이로 나누어 값을 보정하였습니다. 이 지표를 기준으로 하여 다시 추출한 상위 열 개 노선과 하위 열 개 노선을 시각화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만든 지표를 통해 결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에 앞서 각 노선의 정류장 수와 평균 정류장 간 거리의 노선 길이와의 상관관계를 구한 결과 왼쪽 scatter plot과 같이 정류장 수와 평균 정류장 간 거리 모두 노선 길이와 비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표에 따라 상위, 중간, 하위 그룹으로 나누어 분석을 하였을 때 오른쪽 그래프에서 나타나듯이 하위 그룹으로 갈수록 정류장 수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표와 노선 길이 사이의 상관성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어 노선 길이가 하위 그룹으로 갈수록 길어짐에 따라 나타나는 현상은 아닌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상위 그룹과 하위 그룹의 경우 평균 정류장 수가 각각 칠십팔 개와 백십사 개로 크게 차이가 났으며 평균 정류장 간 거리는 상위 그룹에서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는 시각화한 노선을 바탕으로 각 그룹의 노선이 권역을 어떤 형태로 경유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상위 열 개 노선의 경우 영 번 권역, 즉 용산, 종로, 중구, 특히 종로와 중구를 지나는 노선이 열 개 중 일곱 개였으며 기점과 종점이 되는 권역 두 곳을 중심으로 운행되고 권역 간 직결성이 높은 것을, 즉 굴곡도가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종점 권역에서의 회차 구간이 짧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하위 열 개 노선입니다. 상위 노선과는 확연히 다른 경로를 갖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영 번 권역과 이어지는 노선이 많았으나 영 번 권역을 경유하여 반대편 종점 권역까지 경유한 노선, 즉 영 번과 사 번과 같은 주요 권역을 중복하여 경유하는 노선이 많았습니다. 또한 회차 구간이 길게 원을 그리고 권역 간 직결성이 낮은 특성을 보였습니다. 상위 하위 그룹들은 그룹 노선들은 이와 같이 권역을 경유하는 형태에서 서로 다른 특징을 보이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위 열 개 노선이 영 번 권역에서 지나치게 중복되는 모습을 보여 거리 단위로 산출되는 지표 특성상 비교적 정류장 간 거리가 짧은 영 번 권역 정류장을 많이 지나는 정류장에 편향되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다른 지표를 적용해 보았습니다. 지선버스와 비슷하게 운행되는 효율성이 낮은 간선버스를 가려내자는 본래 연구 목적에 맞게 지선 이용객의 육십 퍼센트가량을 커버하는 지선 평균 이용거리 이 점 구칠 킬로미터 이하의 오디들에 대해서만 비씨를 측정해 다시 지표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지표를 통해 상위 열 개 노선과 하위 열 개 노선을 추출해 보았습니다. 이전 상위 그룹과는 다르게 종로 지역에 집중되는 양상을 보이진 않았으나 영 번 혹은 사 번 권역을 그 외 권역과 직결하는 노선들이 마찬가지로 많았습니다. 하위 열 개 노선의 경우 이전과 비슷한 경향을 보이는 노선들이 많았습니다. 영 번과 사 번 권역을 모두 관통하고 굴곡이 많은 노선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씨를 거리 단위로 환산한 값이 작고 이 점 구칠 킬로미터 미만의 오디에서 발생하는 비씨가 큰 열 개 노선들 중 두 그룹에 모두 해당되는 노선은 총 백 번, 사백십일 번, 칠백오십이 번 세 노선이었습니다. 각 노선별로 오디들의 비씨를 다시 확인한 결과 주요 간선도로에 위치한 짧은 구간에서의 통행이 많았고 서울 내부를 중심으로 운행하는 노선이었습니다. 반대로 비씨를 거리 단위로 환산한 값이 크고 이 점 구칠 킬로미터 미만의 오디에서 발생하는 비씨는 작은 열 개 노선들 중 두 그룹에 모두 해당되는, 해당되는 노선은 총 육백이 번, 육백일 번, 오백사십 번으로 서울 주변 경기도 권역과 사당, 종로 등 주요 지점을 바로 잇는 노선들이었습니다.
분석을 진행하면서 효율이 떨어지는 간선이 어떤 것일지 생각해 보았을 때 가장 중요하다 생각되었던 것은 거리가 먼 목적지를 가는 데에 해당 간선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편한 거였습니다. 이런 측면으로 바라볼 때 도시철도와 광역철도가 이미 조밀하게 깔려있는 서울 시내에서 지하철을 이용한 통행이 더 빠르거나 복잡한 여러 권역을 지나 통행시간이 다른 수단으로 환승하는 것보다 큰 경우에는 해당 간선에 대한 이용이 떨어질 것으로 생각되었고 실제 분석 결과도 이와 상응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다음의 네 가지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경유 정류장 수의 단축을 통해 불필요한 정차 구간을 축소하고 정류장 간 거리를 확보하여 운행 속도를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요 거점 간의 직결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장거리 통행의 경우 주요 권역 간의 이동보다는 거점이 되는 종로, 강남 권역과 그 외 권역 간의 이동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이동을 중심으로 빠른 통행이 가능하게 하는 경로 직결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주요 권역 내에서 회차를 길게 하여 허브 연결의 의미를 떨어뜨리는 경로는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같은 맥락에서 지하철과의 연결성이 이미 좋은 권역을 연결하여 통행시간이 더 많이 걸림에도 환승이 필요하지 않다거나 이로 인해 환승요금이 들지 않아 간선버스를 이용하는 대중교통망의 왜곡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러한 노선을 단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선 노선 개선을 통해 간선버스를 지선보다 이동성이 좋은 버스로 이용자들이 인식하여 지간선 체계의 효율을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추후 연구 방향입니다. 지금까지는 비씨 지표에 따른 각 그룹별 노선의 형태에 대한 분석만 진행하였으나 비씨 분석 결과 효율이 높게 나타난 노선 혹은 낮게 나타난 노선에 대해 각 노선의 어떤 구간에서 이러한 비효율이 발생하는지 추가적인 분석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위의 그래프는 앞서 상위, 하위 그룹에서 추출한 세 개의 노선의 비씨를 각각 시각화한 것으로 전체적으로 하위 그룹의 노선들은 경로 전체에서 비씨가 발생하고 상위 그룹의 노선들은 주요 정류장들에 대해서는 비씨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볼 수 있으나 시각화에 대한 적절한 방법을 추가적으로 고민을 하여서 다시 분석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룹별로 굴곡도에도 차이를 보이는 것 같아 굴곡도 계산도 진행하려 하였으나 간선이 경기도까지 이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 데이터 처리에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 아직 진행하지 못하였습니다. 굴곡도 분석을 실시할 수 있다면 그룹별로 굴곡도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